하나님 말씀 요한 1서 2장 12절에서 29절, 신약성경 390페이지입니다. 390페이지 요한 1서 2장 12절에서 29절, 우리 합독은 2장 14절에서 18절 그리고 28절에서 29절 나누어 읽습니다. 2장 14절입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것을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28절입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세상과 적그리스도, 세상과 적그리스도. 오늘 본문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 위에서 세상을 이기고 있다고 격려한 후에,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은혜 넘치는 삶, 은혜 넘치는 삶을 살라라는 그런 교훈이죠. 12절에서 14절까지인데 14절 말씀 보시면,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녀들아, 자녀들이, 부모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할 때 악한 자, 흉악한 자들, 즉 어둠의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죄사함을 받았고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했을 때 악한 자를 물리쳤고 흉악한 자들과 같은 어둠의 악한 영들을 이기는 경험을 이 자녀들이, 부모들이, 청년들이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태초부터 계셨던 전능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 저는 이 모든 것을 통틀어 은혜, 은혜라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너희들도 이 자녀들 같이, 부모들 같이, 청년들 같이 똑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삶의 현장에서 연약하여 죄를 짓더라도 죄를 사하는 예수님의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죄를 고백함으로 죄사함을 받는 은혜 넘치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에서 태초부터 계셨던 전능하신 예수님이심을 믿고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 넘치는 삶 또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묵상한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채워짐으로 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 삶에서 다가오는 악한 자들의 유혹을 물리치고 흉악한 자들과 같은 어둠의 악한 영들의 미혹도 넉넉히 이기는 그런 은혜 넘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상을 사랑하니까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그런 교훈이 아니겠습니까? 15절에서 17절까지인데 15절 말씀 보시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여러분, 이 본문의 교훈은 15절 말씀 안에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요한이 사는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지금 이 본문을 대하는 지금의 시대를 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이라는, 안목의 정욕이라는, 이생의 자랑이라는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하겠다 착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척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 것들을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잠깐 있다 사라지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원한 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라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예수님만을 사랑하며 내 안에 이 사랑을 풍성히 채워 만나는 누군가에게 이 사랑을 흘러보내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말세의 때에 성령 충만하라. 말세의 때에 성령 충만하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8절에서 27절까지인데 18절 말씀 보시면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다니엘 9장 27절, 에스겔 38장 2절 3절, 그리고 스가랴 14장 2절에 보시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에서 4절 말씀 보시면 성경의 마지막 때에 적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의 요한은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미 적그리스도가 나타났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의 몸을 부인하고 오직 예수님의 영과 신비한 지식으로 교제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럴싸한 말처럼 들리지만 예수님의 그 몸을 부인하는 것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들을 적그리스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이단과 복음을 왜곡하는 지식이 판을 치는 그런 시대이지 않습니까? 요한이 말한 것처럼 오늘 이 시대도 마지막 때, 즉 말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세의 때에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적그리스도와의 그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부끄럽지 않는 삶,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28절에서 29절 말씀인데 28절 말씀 보시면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 지금 이때에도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몸으로 부활하여 주님을 맞이하고 부활체의 몸으로 우리는 천국에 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증표는요, 정신이나 지식이 아니라 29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의, 즉 예수님이 가지셨던 마음과 생각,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내용들을 말씀을 통해서 잘 알아서 그 행하신 대로 우리들도 살아가는 그 삶이 그 마지막 날에 부끄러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삶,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증표, 하나님의 증표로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주어진 하루의 삶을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의, 즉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은혜 충만하여서 어둠의 악한 영들의 유혹, 시험 다 이기는 은혜 넘치는 삶 살게 하시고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말세의 때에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어둠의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겨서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